아, 영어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엉덩이를 조금만 앞으로 더 해요. 선생님들 조금만 뒤로 갈게요. 이따가 우리 친구들이 아주 많이 할 거예요. 자, 우리 기쁘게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할까요? 높이리라. 높이리라 예수님, 높이리라 랄라라, 할렐루야 예수님, 할렐루야 랄라. 아기들이 아기들이 주님을 높이리라 랄라라, 아기들이 주님을 높이리라 랄라라. 콩콩 콩 콩 할렐루야 콩 콩 콩 콩 할렐루야. 높이리라 높이리라 예수님, 높이리라 랄라라, 할렐루야 예수님, 할렐루야 랄라라, 아기들이 주님을 높이리라 랄라라, 아기들이 주님을 높이리라 랄라라. 힘차게 콩콩 콩 콩 콩 할렐루야 콩 콩 콩 콩 할렐루야. 높이리라 높이리라 예수님, 높이리라 랄라라, 할렐루야 예수님, 할렐루야 랄라라, 아기들이 주님을 높이리라 랄라라, 아기들이 주님을 높이리라 랄라라, 콩 콩 콩 콩 할렐루야 콩 콩 콩 콩 할렐루야. 높이리라 높이리라 예수님, 높이리라 랄라라, 할렐루야 예수님, 할렐루야 랄라라. 아기들이 주님을 높이리라 랄라라. 아기들이 주님을 높이리라 랄라라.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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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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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예쁜 별 하나님이 날 위해 저 하늘에 두셨죠. 나도 나도 우리 주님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하며 살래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예쁜 별 하나님이 날 위해 저 하늘에 두셨죠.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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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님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하며 살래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예쁜 별 하나님이 날 위해 저 하늘에 두셨죠. 나도 나도 우리 주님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하며 살래요. 우리 우리 예수님, 우리 우리 예수님 하나님이 날 위해 이 땅에 보내셨죠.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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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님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하며 살래요. 우리 우리 예수님, 우리 우리 예수님 하나님이 날 위해 이 땅에 보내셨죠. 나도 나도 우리 주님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하며 살래요. 우리 우리 예수님, 우리 우리 예수님 하나님이 날 위해 이 땅에 보내셨죠. 나도 나도 우리 주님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하며 살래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홀짝 뛰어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너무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우리에게 뜨거운 사랑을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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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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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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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찬양하라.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호산나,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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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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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파란 하늘 햇님과 밤하늘의 별님과 예쁘게 핀 꽃잎들이 찬양. 우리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주 찬양해요.
파란 하늘님과
파란 하늘 햇님과 밤하늘의 별들과 예쁘게 핀 꽃잎들이 찬양. 우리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주 찬양해요.
파란 하늘 햇님과
파란 하늘 햇님과 밤하늘의 별님과 예쁘게 핀 꽃잎들이 찬양. 우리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주 찬양해요.
주 찬양해요.
주 찬양해요.
주 찬양해요.
주 찬양해요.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엄마 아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엄마와 아빠가 서로 사랑하게 해주시고
엄마와 아빠가 서로 사랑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말씀으로 기를 수 있도록 주세요.
우리를 말씀으로 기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교회가 예수님만 사랑하고
교회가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만 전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말씀만 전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우리 교회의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우리 교회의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거룩하게 말씀 전하도록 보호해 주세요.
거룩하게 말씀 전하도록 보호해 주세요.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건강하게 함께 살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함께 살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북한 사람들을 살려주세요.
그리고 북한 사람들을 살려주세요.
마음껏 예수님 믿는 나라가 되도록
마음껏 예수님 믿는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 손으로 통일시켜주세요.
하나님 손으로 통일시켜주세요.
내 마음에 선교의 꿈을 주셔서
내 마음에 선교의 꿈을 주셔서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나라 사람들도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나라 사람들도 사랑하게 해주세요.
사랑하게 해주세요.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펼쳐요.
말씀을 펼쳐요.
조용히 일어나요.
조용히 일어나요.
앞서가는 무리들과 뒤따라가는 무리들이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께 복이 있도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 호산나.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말씀은 꿀송이처럼 달아요.
말씀은 꿀송이처럼 달아요.
성경을 덮고
성경을 덮고
넣고
가방에 넣고
메고 출발!
함께 떠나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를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